투바투 물수제비 라이브로 듣고 싶어요. 전 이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요. 모아로서 이 노래 듣고 너무 좋아서 울었어요. 문자 왔습니다.
오. 어.
어떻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어, 어디를
어,
그럼요.
그러면 불러볼까요?
아유, 그럼요, 그럼요.
어디를 해야 될까요?
후렴구?
후렴, 후렴.
후렴구.
아,
후렴구?
후, 후렴구.
후렴구.
어.
아, 오케이. 상처 집어삼킨 물은 언젠가 잠잠해져 넓은 품을 갖게 될 테니.
어?
이런 느낌입니다.
와, 와, 와.
Yes.
휴닝카이!
아우, 감사합니다.
말할 때와 노래할 때 매력이 너무 다른데요?
아우, 제가 또 락 스피릿이 좀
오.
오, 오, 오,
있거든요.
어, 맞아, 맞아.
오.
네.
아니, 그냥 말할 때는 약간 탕후루 같은 느낌이었거든요.
<laughs> 탕후루.
아, 탕후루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 노래할 때는 어, 뭐라 갑자기 그냥 막 식혜 같은 느낌이야.
<laughs>
어.
<laughs> 그런 뭔가 이렇게 달짝지근한 느낌.
아,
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yes.
휴닝카이. 어, 깜짝 놀랐고요.